쿠첸 더핏 슬림 전기 압력밥솥 육 인용은 공간 절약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천사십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압력을 제공해 밥을 찰지고 맛있게 지어줍니다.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슬림한 사이즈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취사 모드와 자동 세척 기능까지 갖춰 사용 편의성이 높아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간편하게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쿠첸 더핏 슬림 전기 압력밥솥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쿠첸 전기압력밥솥 육 인용입니다. 이 제품은 천사십 와트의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크기는 삼백육십팔 엑스 이백육십사 엑스 이백육십팔 밀리미터로 가족 단위 사용에 적합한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쿠첸의 전기압력밥솥은 열판압력 방식으로 밥맛이 뛰어나며 특히 찰진 밥과 잡곡밥을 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함께 자동세척 기능도 있어 관리가 간편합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가족 모임이나 손님 초대 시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대용량 모델로 쿠첸의 신뢰성 있는 품질을 바탕으로 맛있는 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매일 신선하고 맛있는 밥상을 차려보세요. 이 제품은 쿠첸 더핏 듀얼 프레셔 전기압력밥솥 육 인용입니다. 이 제품은 천사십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에 해당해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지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크기는 삼백오십칠 엑스 이백육십이 엑스 이백칠십이 밀리미터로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특히 듀얼 프레셔 기능을 통해 고압과 무압 모드에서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요. 냉동 보관밥 기능도 있어 맛있는 밥을 언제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세척 기능으로 관리도 간편하답니다. 이러한 점들 덕분에 가족이 많은 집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 또한 보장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쿠첸 더핏 전기압력밥솥 정말 추천드립니다.